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체크메이트 들어갑니다. 심즈 사 실황 플레이 이번 파트로 아마 다섯 번째 파트가 되지 않을까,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번 파트에선 말이죠. 이 우리의 친구인, 우리의 또 다른 아이보인 이 컴퓨터도 새로 장만을 하고, 새로운 친구인, 새로운 친구라고 될까? 새로운 지인인 이 체스트와 그리고 박씨를, 알버트 박씨를 새로 사귀게 되었죠. 아, 이런 식으로 좀 더 인간관계를 쌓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만 오늘 일요일이네. 일단 밥을 좀 먹고, 오늘도 모처럼인 주말이니까, 아, 모처럼인 주말이니까 다른 곳에 가서 다른, 이번엔, 이번에야말로 좀 이성 친구를 만나러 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갔던 곳들은 아마 그 공원이나 바 같은 곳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다른 곳을 한번 가보고 싶네요. 음, 다른 곳이라 헬스장이 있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더라? 음, 연말도 분명히 내 기억으로 있던 걸로 기억하니까 연말로도 한번 가볼까? 음, 꽤 맛있는 음식이었다는 건 되게 오랜만에 나오는 것, 것 같은데. 음, 좋아.
Oh, Dunda Wallake.
밥도 먹었고 모든 상태가 꽤나 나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아니, 컴퓨터 하지마, 컴퓨터 하지마. 지금 용변이 살짝 좀 그러니까 일단 지금 용변을 혹시 모르니까 좀 봐. 좋아. 후, 이번에말로 새로운 그녀를 만나기 위해서 떠나보도록 하죠. 아, 헬스장. 음, 연말도 한번 가보고 싶기도 한데 연말엔 뭐가 있을까? 연말 이웃분한테도 놀러갈 수 있고 그런가? 허! 여기에 살짝 내 취향인 저 줄무늬 입으신 분이 살짝 내 취향인 것 같기도 한데? 팬케이크. 가족 이름이 참. 여기에도 다른 공원이 있네? 어, 여기에 계신 분들은 대가족 같네요. 그다지 내 취향은 아니야. 살인미술관, 나이트클럽, 헬스장, 도서관. 아, 도서관 왠지 좀 가보고 싶네. 왠지 운명적인 만남 같은 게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칼리엔테. 음, 여기 주변에 있는 모든 집들을 한번 둘러보고 싶다는 마음도 있긴 한데, 음, 그렇네요. 여기에 비어있다는 건, 이거 사람이 살짝 불투명하게 있다는 건 지금 집에 없다는 걸까? 음, 그러면 뭐 여긴 가봤자 지금 가봤자 상관없고, 헬스장에 한번 가볼까? 음, 난 그다지 바깥 생활은 좋아하는 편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괜히 또 집안에만 박혀있다가 <laughs> 몸이 또 썩어버리니까 최소한의 운동 정도는 해둬야죠. 라고 말하면서 정작 본인은 그런 운동은 <laughs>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만. 아, 나도 운동 좀 해야 되는데. 좋아. 지방 활활 근육 불끈 헬스장. 이름 참. 여기에 왠지 매력적인 여자 강사 트레인, 트레이너라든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어, 좋았어. 오. 오! 이거 클릭하고 춤추게 할 수 있지 않나? 된다. 그럼 갑작스럽지만 <laughs> 춤 좀 춰볼까? 예이! 예이! <laughs> 예이! 으. 좋군요. 지금 춤추고 있는 건가 근데? 음. 일단 얘가 춤추고 있을 동안에 뭐라고 할까? 어, 됐다. 클리어. 음, 예쁘신 누님이 어디 계실까? 이분? 음, 다른 분은 샤워실도 있네. 어, 그렇다는 건 여기서 여, 여성분들의 샤-, 샤워를 아, 음, 아무것도 아닙니다.
Roshpa.
음,
Unya.
딱히 그렇게까지 내 마음에 드는 여자분은 없는 것 같네. <laughs> 이분은 음, 음, <laughs> 음,
Darka!
이분들 의외로 예쁘거나 하지 않을까? 어? 팬케이크 이분 분명 그 집에, 그 건너편 집에 있었던 그분 아닌가?
Desmikos Parenzi.
골든,
Funchil Bratza. Spapam.
아, 얼굴 좀 보고 싶은데. 음, 나도 일단 운동 좀 할까? 모처럼 헬스장에 왔으니까 이 몸도 운동을 좀 해야겠어요. 춤추는 거 그만하고 이 몸도 운동을 좀 해봐야겠군. 음, 음, 음.
아, 잘생겼다. <laughs> 아, 잘생겼다. 여기서 운동하는 걸로 뭔가 status가라든가 뭐 채워지거나 할까? 뭐라고 할까? 운동 능력이 채워진다든가?
Shimray.
그런 게 있을까?
Gorge Marie Flexona. Galpa Fatep.
음...
Benopa Kabe. Tiparo Panda.
Woohoo!
Ruha.
활기참.
Look.
어?
Amina Pinaru.
말 걸어왔네? 상대편에서 말 걸어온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닌가?
Baby!
설마 했던 말 걸어오다니.
Binga Mergy!
Ein.
멘토의 조언 덕분에 메이트는 더욱 효율적으로 근육, 근육 운동을 합니다. 오,
Vips Wabitabe.
이게 그야말로
Fennec.
Oh, Lepida.
Sabin.
일석이조군요.
Oh.
이런 식으로 친밀도도 좀 쌓으면서 이제 운동 능력도 좀 향상시킨다는 아주 좋은 작용이야.
Bikoya Slam. Wadi. Abrupt Benorla. Zombie Nufa.
음흠흠.
One and Che.
<laughs> 되게 힘 없어 보인다.
Ah.
음,
Nibahana Watchman.
Niborfa.
그럼 모처럼 좀 사이 좋아졌으니까 말 좀 걸어볼까?
Zakiboba. Spec. Quips Drift Swing.
마, 말 좀, 마, 말 좀 하게 해줘요.
Ready.
지금 운동하고 있어서 안 되는 건가?
Yeah.
운동 일단 그만하고. 어, 됐다. 아주, <laughs> 아주 힘든 운동하기.
Freud Bahana.
음, 해볼까?
Voice about. <laughs> Yabahorn.
<laughs> 괜히 도전했다가 저 사람 쪽에서 너무 약골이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좀 그런데.
Soski.
음, 어, 캔슬됐네. 역시 안 되는 건가, 지금은?
Maline.
음, 재밌는 소개 해볼까?
Ah, dag dag.
Ah.
음,
Ah, Brihe Gane Fano.
솔직히 말해서 내가 이곳의 목적은 운동보다는 이런 친밀도를 쌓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So so.
Turinga! Woo!
음,
Bumkaro Musti.
But no bay.
Ah.
어, 확실히 운동하면서 이런 식으로 대화도 하네. 허, 신기하다. 이런 것도 가능하구나.
Molu.
Zorbate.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기.
Shapaza Esinoi. Frimpisha.
뭐라고 할까, 요즘 따라서 저의 분친의 기분이 꽤 좋네요.
Quaba. Wunfik Shraga Nabizi.
어?
Mapik Yimbar.
코, 코미디 레벨.
<laughs> Uh-huh.
아,
<laughs> Wabita.
점점 이런 레벨도 올라가고 있고.
Jabe Fuina.
음, 음, 음.
Wanu. Wanu what so?
어,
Uh.
<laughs> 사이가 또 어느새 내가 눈치채지 못한 사이에. 아, 역시 이성과의 대화는 힘들어.
음,
Ufra Nibahana. Waxwin Kissinoi.
뭔가 사람들이 되게 모여들었네.
Oh.
Rubda, Sibda, Barda,
모처럼이니까 이 사람하고 좀 친해, 친해지고 싶은데.
Chuga!
왜 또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어?
Physical hang.
아,
Anatabo, Nopai, Quasnolch.
모처럼 좀 좋은 분위기 되나 싶더니.
Lara, Septo, Jachatuni.
음. 새로운 상대 만나기. 모르는 심을 클릭하고 당신의 심을 소개하세요.
Oh. Jeffin Abo.
그러네.
Oh.
모처럼이니까 이분하고 해볼까?
Oh.
이 팬케이크 분하고?
Genuik Supplant.
음...
Sabi.
그러네.
Dobadon. Shalbo. Barlini Yorin.
친밀한 소개해볼까?
Shabini Jabid. Turp System. Shema Corp. Bila.
Ah, Kilena
Yarpsna.
재밌는 소개.
Haluzi. Haha.
나 지금 소개 아직 안 했네? 소개했으면 좋겠는데.
Sabao Habari. Down him Yadavel. Mid.
음... 위생이 좀 안 좋아지고 있는데 땀냄새 때문에 그런가?
Oh, oh.
Florib Essenoi.
Uiba.
여기서 씻을 수가 있네.
Promised Milzia Fruits. Eh?
뜨거운 샤워 해볼까?
Yakula Brugi. Playun Zaruga.
Ibu!
Isal.
음...
Oh, Lempima.
모처럼 여기서 이렇게 사이를, 사이라고 해야 할까?
Barnaquab Dufa? <laughs> Samba. Ho, ho.
좀 잡담을 나눴는데 이대로 돌아가기엔 좀 그러니까 일단
Oh, Frosh.
Cool.
씻는 건 여기서 좀 씻자. 씻고
Oh, Dark Senic.
조금만 더 대화하다가 집에 갈까?
Ah, Bobson.
아직 일요일에 점심이니까요.
Ah, Vula Shaka Tea.
겨우 이런 시간대에 집에 갈 순 없지.
Ah.
아.
Uminu Atwaya.
<laughs>
Sarfale Buja.
음, 일단 씻을 때까지, 아, 끝났다.
In a pepsi.
Tankuba Urbal Vimpa.
유혹적. 음,
Habanor.
이걸로 인해서 내 심이 좀 더 유혹적이 되었을 거야. 음, 여기 꽉 찼네. 그러면, 어? 어, 이분. 이분 살짝 괜찮은 것 같은데 무섭기도 하다. <laughs> 그래, 일단 대화 나눠볼까? 유혹적인 소개. 모처럼 유혹적이니까.
Su Su.
Oh.
안녕하세요.
Walks a slay.
음, 어색한 만남. 아, 괜히 그렇게 했나? 음,
Umfra?
일단 좀 친밀, 친밀함으로 좀 다가, 다가갈까? 알아가기.
Larkin Flova?
Yibs.
Yeah, Flazit.
낭만주의자.
Ah, Sul Sul.
아, 이분도 낭만주의자시구나.
Su Su. Mwah.
어우, 저랑 꽤나 어울리시는군요.
Quay by quay.
Sha? Oh.
Ah, Smine, Zorpelhish.
그러시군요. 그렇다면 제가 그대에게 그대와 썩 닮은 장미 한 송이를 드리죠.
Fuma Kim.
다 씨요?
Neil. R.
좋아하지 않을까?
Oh, boom.
좋아하는 건가?
Brenkavint.
아, 싫어하는 건가?
Fina Ifl Im. Ah, Vula Shaka Teebs.
아,
Oh, Wapo.
Siglona.
여자의 마음 알, 알기 힘들어.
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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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ssia.
이걸로 그래도 좀 알고 지내는 사이 정도는 됐을까?
Jeffanathi Banafu. Benar Pelka.
관계?
Hey. Blinzel Feed.
르네. 아까 전에 방금 막 만난 사람이 분명 어디 있을까? 아까 만난 사람이 누구지? 엘라인가? 엘라씨구나. 엘라? 벨라? 뭐 어쨌든. 음...
Chinosa.
<laughs> 깜짝아.
Lane
어? 매우 유혹적임. 이런 상태가 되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아, 레벨 상승. 뭔가 헬스장에 와서는 꽤나 많이 얻어가는 것 같네요. 지인 관계도 그- <laughs> 이 사람 또 넘어졌어. 아, 아까 전에 벨라씨는 어디 계시지? 아, 여기 계시네. 음, 모처럼으로 좀 유혹적인 관계가 됐는데 낭만주의자인 벨라씨한테 좀 어필해보고 싶은데. 아, 들어왔다. 음, 야한 농담하는 건 좀 그럴 것 같아. 똑똑똑 농담? 이거 한번 해볼까? 여자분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게다가 운동하는 도중에.
So.
음,
Sturm Garth Dar Dar
최대한 사이가 좋아지고 싶어요.
Uba.
아, 배고프네. 아, 슬슬 일단 집에 갈까? 이 근처에 음식점 같은 거 있나? 있으면은 초대를 좀 하고 싶은데. 음, 그러네요.
Ah, Pomeray Bahira.
관심사 토론하기. 이것만 하고 일단은 집에 가볼까?
Arnaquap Samba.
Dimpa Yiddish.
음, 이쯤 하고 집에 갈까? 배가 슬슬 고파오니까.
Rob Smahy. Shirarji.
아, 죄송해요 벨라씨. 조금만 더 대화를 하고 싶지만 일단 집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Bepete Pelka. Kumiao Sharps Potion.
아, 괜히 배고픈, 배고파가지고 또 짜증, 짜증내거나 그러면 또 여러가지로 고, 골치 아파지니까.
Shorg. Binka Bayuni. Dimpish Bomzoid.
좋아. 그래도 꽤나 좋은 장소를 알았네요. 헬스장. 아, 이 헬스장에 나중에 또 와야겠어. 음, 좋아.
여기 말고도 다른 곳들도 이제 갈 수 있는 데가 꽤 많았으니까 뭐 도서관이라든가 그런 데도 꽤 많았으니까 그런 데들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일단 대강 헬스장이라는 곳이 뭐 하는 곳인지 알았어. 음. 그러니까 음... 마음 같아서는 일단 지금까지 살짝 둘러본 거로는 도서관이 가장 끌린단 말이지. 헬스장에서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 내가 운동하고 있는데 도중에 그 조언을 해준다는 거? 그것 덕분에 이제 그 사람과의 그 친밀도도 올리고 그 운동 능력도 꽤나 빠르게 할 수 있게 되고 그런 게 있었는데,
Oh, oh. Hey, Barangi! Dumpila Wasusa.
음, 아마 도서관에 가도 뭐 책 읽고 있는데 뭐 문학소녀가 다가와가지고 뭐 추천해주거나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laughs> 내 망상 같지만. 밥 먹을까? 음, 저거 내가 먹다 남긴 거 아니었나? 안 썩었으려나? 어? <laughs> 사, 사라졌어. 음, 밥 먹어. 여기 똑같은 데 둬가지고 지금 안 보여 이게. 어, 아, 여기 있구나. 아, 깜짝아. 먹어 먹어. 어? 안 먹네? 먹지 왜 안 먹어? 어? 에? <laughs> 깜짝아.
Worma Floopy.
아, 박씨 오셨구나. 아, 깜짝 놀랐네. 갑자기 누가 있어가지고.
Oh, shucks.
아, 다른 심들도, 심들도 그렇게 갑자기 놀러오고 그러는구나. 뭐 나도 그렇게 갑자기 놀러가고 막 그랬으니까 그야 그럴만도 한가?
Toy
그래도 그 저번에 어, <laughs> 지금 토스트 떨어뜨리지 않았어? 그래도 그 뭐지? 저번에 맨 처음에 놀러왔던 그 여자아이는 그래도 전화를 하고 왔는데. 음, 뭐 심에 따라 다른 걸까?
Ralph. Oh.
어우, 죄송해요 박씨. 일단 저 좀 이것 좀 먹을게요. 가만히 냅둔다고 해서 친밀도가 떨어지거나 그런 거 없겠지. 아마도. 어? 설마 했던. 어, 어,
Ooh,
불 꺼, 불 꺼. 어, 설마 했던 또, 설마 했던 이런 사고가 또.
Oh, Biffna Bravo.
어우, 죄송합니다. 박알, 박씨. <laughs> 갑자기 이렇게 돼가지고. 어우, 그래도 친구가 있는 게 다행이다.
Oosh, oosh.
야, 이럴 때 친구가 있으니까 다행이네. 아, 오케이. 어, 집에 가셨나 보네. 어, 괜히 죄송하네. 이렇게 또 보내니까. 아, 박씨도 참 놀라셨을 거야. 집에 놀러 왔는데 남 내버려두고 요리 만들고 있지 않나. 그게 또 불이 나지 않나. 아, 나도 참 불행의 연속이야. 저번에 화재 났을 때는 그래도 좀, 저, 저번에 화재 났을 때는 너무 놀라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랬었는데, 이번엔 그래도 살짝 좀 조용히 한 것 같다. 아마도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번 거는 너무 놀라서 소리가 안 나온 거지만. 아, 일단 빨리 먹어서 먹, 일단 빨리, 빨리 만들어서 먹자. 아, 이것도 빨리 교체를 해야 되는데 또 돈이 없네. 이게 또 뭔 개고생인지. 잘 먹겠습니다. 아, 목욕하기.
Flurbo.
욕조가 또 따로 있네. 욕조도, 욕조도 그러고 보니까 사야 되는데 오십 원으론.
Quaz.
아, 돈도 없는 것도 참 큰일이야.
Ugh, uh.
그래도 이번에 승진한 걸로 어떻게 되지 않을까? 지금 승진을 한 건가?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음, 뭐 어쨌든 먹었네. 아, 이 책을 두고 가신 것 같은데 이거 뭐지? 박씨가? 족집게 농부인 그랜트 로디액은 피치라는 이름의 코기종 개의 사랑에 빠지는 바람에 농잔일을 동, 동반시하는? 동안시하는? 게으른 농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아, 개랑 사랑에 빠져서 농산일을 게을리하는 농부의 이야기구나. 그닥 재밌을 것 같진 않은데? 아, 이런 이런. 이거를 교체를 좀 해주고 싶긴 한데 일단 청소라도 좀 할까? 아, 역시 이 세상은 돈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구나. 돈이 없으면은 불나도 뭐 소용도 없고. 아, 짜증나.
How Chorg.
이거라도 좀 읽을까? 이거라도 읽으시면서 박씨의 은혜를 받으면서. 아, 박씨한테 정말 죄송할 짓을 했네.
Ugh.
아, 나중에 찾아가, 가, 찾아가가지고 뭐라도 답례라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불길이 잡혔군요. 불이 꺼져서 다행입니다. 뭐가 다행이야, 다행이긴. 아, 음, 슬슬 잘 시간이 다가오네요. 아, 그럼 일단 자고. 되게 책 오래 보네. 슬슬 슬슬 자야 될 텐데. 그래 그래. 굿나잇. 아, 다가온다. 으, 오늘 밤은 정말 최악과 최, 그래, 최악의 연속이었어, 그래.
Oh, Rabla. Shemba Bluff.
아, 어째서 나한테는 항상 좀 좋은 일이 생긴다 싶을 때 이렇게 불행한 일들이 생기는 걸까? 나도 참 불행해. 음, 쓰레기가 좀 많이 쌓여있나? 아, 비어있네. 출근. 그러네요.
Yaksa Bunch.
음, 지금 승진해 있는 건지 그걸 모르겠는데, 이게 체크가 됐는데 이게 지금 된 건가? 승진 조건을 일단 당, 달성한 것, 달성한 것 같은데, 이렇게 달성해 놓은 다음에 한번 출근을 해야지 승진을 한다던가 그런 걸까? 음, 아무튼 뭐 최대한 또 돈도 많이 벌어서 좀 그래야지. 좀 행복한 삶을 좀 살아야지. 나의 그녀가 생기는 그날까지. 함께 동거하게 되는 그날까지.
음, 광적인 청소. <laughs> 이게 뭐야? 해볼까?
Mifwa. Ah.
음, 어, 뭐 게임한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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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좀, 어? 나도 좀 보여줘. 무슨 게임해? 무슨 게임해?
Ha! Boy,
심즈 하고 있는 건가? 저쪽에서도 불이 났네. 아, 여기 심즈에서도 저런 게 가능한가? 뭐 여친이 생기면은 여친이랑 같이 욕조에 들어가는 것도 가능하다던가 그런 게 있을까? 아, 그런 게 가능하다면 정말 좋을 텐데. 좋아. 아, 회사 가는구나. <laughs> 청소 안 하고 가는구나. 뭐 청소는 나중에 하면 되지 뭐. 그래. 다녀오겠습니다. 음, 오케이. 승진했네요. 단번에 육십, 육백팔십오 원. 꽤나 벌었네. 이걸로 일단 이걸 좀 바꿔야 될 텐데 이거 두 개는 못 바꾸네. 어, 바꿀 수 있나? 아, 못 바꾸네. 한 번은, 아, 그러네요. 한 번 더 일하러 갔다 와야지 갈 수 있네. 행복함. 어, 그러면 모처럼 행복한 상태로 되었으니까 일단은 뭐 시간도 있으니까 박씨한테 사과 인사나 하러 갈까? <laughs> 일단 인사는 뭔가 해야 될, 하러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음, 그럼 뭐 박씨한테 한번 놀러가, 한번 말해볼까? 한번 놀러가보, 놀러가 보자고 뭐 그런 말이라도 한번 해볼까? 어, 잠깐만. 현재 부지에서 놀자고 부리기? 이거는 그건가? 집에 초대하는 걸까? 그럼 함께 이동하기 한번 해볼까? 함께 이동하기로 박씨한테 너무 신세를 졌으니까 박씨랑 한번 어디 놀러 갈까? 좋아. 박씨랑 어딘가 한번 놀러 가자. 오, 이렇게 함께 이동이라고 뜨는구나. 좋아. 그럼 가볼까요, 박씨? 우리 어디로 갈까요, 박씨? 좀 더 뭐라고 할까, 우리 남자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곳이 어디, 어디 없을까요? 어? 나이트클럽? 갑시다. <laughs> 갑시다, 박씨. 우리끼리의 꿈을 쫓으십시다.